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희들을 자녀로 인쳐주시고 목회자로 성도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순간마다 고난과 아픔과 환난과 역경이 있을 때마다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드리며 올 남은 기간도 주님 나라 위하여 충성하겠다고 결심하는 이 오후 주일 감사주일 추수감사주일 거룩한 믿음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께로 모든 것이 왔음을 고백하며 주님께로 모든 걸 올려드리며 우리의 예배를 드릴 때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양곡 드리네 말씀 보시겠습니다. 언제 주님 다시 오실지 가망이가 없으니 눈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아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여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해 내 맘속에 내 맘속에 양심 넘칠 때에 영원한 시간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 한밤이다 한밤이다 나 늘 깨어서 기도합시다. 늘 깨어서 주님 만든 성도 주의 영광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 깨끗하게 되어 주 오실 때, 주 오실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아라. 이 시간 은혜 나누기 소망하는 말씀 여호수아 십사 장, 본문은 십사 장이고 우리 짧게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모니터를 보면서 눈으로 쫓아가도 되고 성경을 보셔도 됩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그렇게 긴 절이 아닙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입니다.
사장이에요.
여호수아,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 봉독 올려드립니다. 모니터를 통하여 눈으로 쫓아갑니다.
십사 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을 중심으로 진정한 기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느끼며 우리 삶 속에서도 회개하며 우리의 진정한 고향은 본향은 천국임을 깨닫는 믿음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 십사 장 중에 제일 중요한 구절은 구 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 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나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충성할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좋은 땅을 예비해 주신다는 것인데, 구약의 말씀은 땅과 자손의 역사입니다. 다 땅을 주시고 자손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모래알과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구약을 땅과 자손의 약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언약 중에서 오늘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 중에 세 가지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 볼 내용이 있는데, 첫 번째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받을 기업을 분배한 자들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받을 기업, 뭐 땅이 될 수 있죠. 대표적으로 이 당시는 기업이 뭐 세상적으로 산업혁명 이후에 우리가 공장을 만들고 제품을 만드는 시대가 아니라 땅을 중심으로 농작물도 하고 목축을 하던 시절이기 때문에, 시대이기 때문에 땅이 중요했어요. 그럼 첫 번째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받을 기업을 분배한 자들은 누구입니까? 보면은 일 절 말씀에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먼저 공급받은 땅이 기업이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요단 서편의 땅을 분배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이 절에 보면 요단 서편을 분배하는 땅 방법은 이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 반 지파에게 주었노니, 제비 뽑아서 주었다는 거예요. 땅을 분배하는 방법이. 세 번째로 생각해 볼 여호수아 십사 장의 내용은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청원했습니까? 무엇을 원했습니까? 바랬습니까? 이런 말씀인데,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청원한 내용이 무엇이냐면은 십이 절에 보면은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니, 아낙 자손이 키가 크고 대단한 육체적으로 큰데 그 자손들을 물리치고 여호수아에게 약속한 내용이에요. 이 산지를 우리 성 복음성가에도 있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뭐 그 땅을 취하리니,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들어가는 내용 중에 첫 번째는 교회는 민주적이기는 하나 민주주의, 민주주의는 아닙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냐? 현대교회가 교회 운영에 민주주의 원칙을 도입해서 모든 일을 다수결로 해결한다면은 세상은 다수결로 결정되는 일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말씀이 먼저인 거지, 다수결 이것이 옳다고 해서 과반수가 넘어서 진행하다간 세상 말로 어려움, 쉬운 말로 낭패를 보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다수결로 처리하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멀리하게 되고 인간의 생각들로만 처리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문호, 문학작가 톨스토이, 이거 하나님 성경 말씀은 아니지만 참조로 톨스토이는 말하기를 다수결로 지지받는다고 하여 좋은 신앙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사람의 수요로 신앙의 진실 여부를 가리려고 하는 자는 진정한 신앙의 의미를 알지 못하는 자라고 톨스토이가 말했습니다. 톨스토이가 전쟁과 부활 등등 많이 작품을 많이 남긴 자이죠. 이스라엘이 남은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는 방법은 제비 뽑은 방법이에요. 아홉 지파 반에게 주고 나머지 반 지파에게 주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지시대로 하는 거예요. 여기에 제사장 엘르아살, 지도자 여호수아, 각 지파들이 족장들이 참여하게 되는데 땅을 나누는데 분배하는데 수종든 사람도 있어요. 돌봐주고 거기서 도와준 수종든 사람들과 땅을 차지할 지파들을 하나님이 지명해 주신 거예요.
아홉 지파 반에게 요단강 이편 땅을 나눠준 것도 하나님께서 명한 것이고, 요셉 지파가 두 분깃, 두 분깃을 받게 된 것도 야곱의 예언대로 이루어진 것이 오늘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인데, 하나님 명령대로 따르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낮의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세상적인 다수결로 따지면 숫자로 우리가 계산해 보면 슬퍼할 일, 힘든 일 가운데 기뻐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구원의 감격이 있기 때문에 가야 할 진정한 우리의 고향은 충청도, 경상도, 전라도, 제주도, 내가 이북에서 내려온 칠십여 세, 팔십 세가 넘은 어릴 때 내려왔던 분이라도 황해도, 함경도, 평안도가 내 고향, 육적인 고향일지라도 우리의 진정한 영적인 고향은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야 할 본향을 위해서 늘 준비하는 순례자의 삶, 영어로 필그림이라죠. 순례자, 필그림. 우리는 고향에 대한 향수를 느껴야 돼요. 육적인 향수, 고향도 있다면 우린 진정한 천국, 그곳을 향해 늘 향수를 느껴야 돼요. 노스텔지어라죠. 노스텔지어, 향수, 고향. 미국에 간 사람이 거기서 시, 영주권, 시민권을 따도 미국 사람이지만 얼굴은 한국 사람인데 한국에 대한 고향 향수가 있어 향수병에 걸려 이십, 삼십 년 만에 돌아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향수를, 향수가 있어야 됩니다. 천국에 대한 그리워하는 마음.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기업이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그것을 받아 누리려면 온전히 하나님을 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을 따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분깃이요 기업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삼성, 에스케이, 엘지 그 기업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안에 기업을 받은 자로서 나의 생명, 재능, 실력, 달란트, 시간 등을 드리는 단순한 순종은 큰 능력을 덧, 덧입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드리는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 그 힘으로, 공급받은 힘으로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승리를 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싸우는 그 전쟁을 우리는 따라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헤브론을 기업으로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역사에 꼭 필요한 것이라는 믿음으로 도전하고 세상의 돈으로, 건강으로, 시간으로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믿음으로 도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온전히 쫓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하며 말씀을 간단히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기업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진정한 기업은 영원한 가야 할 천국 본향임을 깨닫습니다. 이 땅에서 잠시 없어지는 안개 같은 인생 속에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걱정하기보다 먼저 그 나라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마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드릴 때 내가 이루어주겠다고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말씀하시며 이십 절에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 믿고 나아갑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유익을 끼치기 위해 노력하게 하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쫓아 살기를 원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간단히 기도드리길 소망합니다. 통성으로 국가민족 대통령 지혜 넘쳐 주시옵소서. 야당의 소리를 들으며 국민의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군인, 경찰관, 소방대원, 교사, 선생님들, 좌파교육에 빠진 우리 학생들을 잘 인도해 주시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삼백 명에 가까운 국회의원 백성으로 일하는 사람 될 수 있도록 북녘 땅 동포 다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삼만여 명의 선교사님, 필리핀 바기오 땅의 이용수 목사님과 그 일행들을 위해서, 교파, 교단, 교계를 위해서. 교파는 무엇입니까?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하나님의 성회, 순복음, 이게 교파라고 그러고, 교단은 장로교 안에서도 이백여 개, 삼백 개로 합동, 통합, 정통, 보수, 진리 이렇게 갈라진 게 교단이라고 합니다. 교파는 장로교, 감리교, 더 위죠. 교파가 침례교 이런 게 교파고, 우리 교, 교단 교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의 남은 인생 믿음대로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기타 생각나시는 대로 우리 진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늘샘교회가 부천을 깨우는 작은 교회로 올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양 한 곡 드리고 이 통성 제목 가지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의 진리 위한 십자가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위상 되어 영영 즐겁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 나가세 나가 주의 피만을 위하여 목숨까지 다 바치고 싸이도록 나가세. 목숨을 드리고
당할 줄 알아 주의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나가세. 나가세 나가 나가세 나가 주의 피만을 위하여 목숨까지 다 바치고 싸이도록 나가세. 상자를 왕 왕 가는 곳마다 주의 피 휘날리며 왕관고도 이긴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나가세 나가세 나가 나가세 나가 주의 피만을 위하여 원수가 짙다 가시도 싸위도 나가세. 원수들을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없이 패하고 주의 피만이 영광스럽게 승리해 나가세 나가세 나가 나가세 나가 주의 피만을 위하여 원수가 짙다 가시도 싸위도 나. 주여 삼창하시고 잠시 기도드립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완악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를 아버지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이 시간까지 붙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시간 우리 추수감사주일로 인도해 주시며 주님의 간절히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힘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같은 바 임마에 소홀한데 이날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붙잡아 주옵시고 귀한 명철 대통령 되게 하시고 백성을 사랑해 야당의 표를 주신 대통령이 도와주옵소서. 국회의장 국무총리 대법원장 붙잡으시고 설민경령이 대법원장을 아버지 승용된 자로 아버지 삼아 주옵소서. 아버지 삼명의 국회의원들 붙잡으시고 백성을 위한 자들 되게 도와주셔서 김혁상 목사를 붙잡으시고 김용량 군인들 다 회명은 앞에 도우게 하소서. 근로자 진리자리가 되어서 사모님의 선교사님을 붙잡으시고 셀비당이 박일정이 영수 목사님과 의장들 붙잡으시고 기름을 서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서게 하옵소서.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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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게 하옵소서. 병약한 자를 붙잡고 교장이 재무성 목사님 이문상 목사를 붙잡아 주옵소서. 김용우 장로님, 이성희 장로님, 현옥 장로님 붙잡아 주옵소서. 김영성 장로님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재성 목사 어머니 붙잡으셔서 김동현 장로님 어머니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